식수도 없는 오지 섬마을에서 삼십 년 넘게 이장직을 수행해온 분이 있습니다. 주민만 생각하며 지역사회에 봉사해온 삼십 년 이장을 정영민 기자가 만났습니다.
거제도와 연결된 칠천도에서 다리를 건너면 작은 부속섬 황덕도가 나옵니다. 칠십 대 이상 노인 사십여 명이 모여 사는 작은 마을에서 삼십 년 넘게 이장직을 맡고 있는 올해 일흔여섯 살의 허경식 씨. 오늘도 주민들의 집과 일터를 일일이 찾아다니며 면사무소와 농협에서 받은 유인물을 전달하고 안부도 묻습니다.
고추 교육한다고 예. 아. 그날 저 삼월 구일입니다. 꼭 참석하라고 이랍니다.
삼십여 년 전 이장직을 처음 맡았을 땐 섬마을에는 주민들이 먹을 물도 왕래할 배도 없었습니다.
예, 예.
우여곡절 끝에 지주의 허락을 받아 지하수를 뚫어 식수를 해결했고, 끈질긴 민원 끝엔 칠천도를 연결하는 다리까지 놓이게 했습니다.
누가 봐도 아, 이 사람은 막 이장직을 맡아도 되겠다. 그래 인정을 받게끔 제가 뭐 또 투명하게.
그만두고 싶을 때도 있었지만 힘든 고비 때마다 믿고 따라준 건 주민들이었습니다.
우리가 서로 믿고 우리가 다 안 삽니까? 그래, 뭐 우리가 믿은 게랑 이장을 좋아하고 또 선출을 하고 이러지. 못하는 것도 말 벌써 쪼가됐어요.
전국의 리단위 이장 삼만 육천여 명 가운데 삼십일 년 연속으로 이장직을 수행하고 있는 건 허 이장이 유일합니다.
고추로 갈면은.
주민을 위해 삼십여 년 봉사해온 허 이장의 한결같은 마음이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정영민입니다.